우선 오랜만에 MBC를 MBC에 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. 그리고 MBC하고 저와의 인연은 굉장히 아주 많은 작품들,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던 그런 작품들 그 속에서 함께 이렇게 성장해 왔었기 때문에요. 마치 친정에 돌아온 것 같이 너무 기분 좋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, 또 더군다나 이렇게 배우를 많이 아껴주시는 감독님하고 또 이렇게 전부 다 사실은 학교 인연이 있지만 다 처음 작업을 하는 분들이에요. 근데 처음 작업 같지 않게 함께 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서로서로 이렇게 눈빛에서 하트 발사하면서 함께 작업을 하니까 참 작업하는 재미가 이런 거였지라는 걸 요새 느끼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남편은 예전부터 너무나 제가 연기 생활 하도록 적극적으로 지지를 하는 사람이라서 <laughs> 아이는 나한테 맡겨. 너는 이래 <laughs> 라고 <laughs> 얘기를 해줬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 사실을 모르고 감독님이 말씀해 주셔서 알았어요. 제가 사실 SNS 지금은 잘 안 하는데 감독님이 그 남편의 SNS에 올린 거를 보고 캡처를 해두셨대요. 그러면서 남편이 이런 거 봤냐? 그래서 저는 잘 안 보는데 <laughs> 했더니 보여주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너무 감사히 남편한테 아이들 맡기고 연기에 몰입하고 있습니다.